근데 자가 이거 우리 집에 짱구 뭐 시켰어?
어, 찍혔어.
오, 나 이거 먼저 까봐도 돼?
안 되지!
아, 알겠어. 고마워. 먼저 까볼게. 안녕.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 저희 집에 택배가 왔는데 이런 택배가 왔거든요. 아마 여자친구가 저희 집으로 배송을 잘못 시킨 것 같은데 어, 오늘 이거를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 전에 이거를 먼저 까봐도 되는지 여자친구 허락을 받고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여보시?
네.
퇴근했어?
네.
근데 자가 이거 우리 집에 짱구 뭐 시켰어?
어, 찍혔어.
오, 나 이거 먼저 까봐도 돼?
안 되지!
아, 알겠어. 고마워. 먼저 까볼게. 안녕. 이렇게 제가 허락을, 여자친구한테 허락을 맡았고 <laughs> 일단은 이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짱구 뭐 보지도 않는 것 같더니만 언제 또 샀대? 띡, 띡. 음, 오, 짠, 오. 이게 이렇게, 어, 여기 보면은 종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부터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첫 번째. 첫 번째는 짜잔, 짜잔, 쨍. 오! 일 번은 짱구! 짱구 자수. 짠! 짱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근데 좀 귀엽긴 하네요, 짱구. 그리고 이렇게 유치원 버스인데, 에? 음, 여기 바퀴가 있어서 잘 굴러갑니다. 그리고 유치원 버스 앞부분, 이거를 이렇게 그냥 꽂으면 되는 것 같은데, 오, 이쁩니다. 그리고 짱구도 여기 꽂아주고, 호호호, 호호, 귀엽네요, 짱구. 오. 그리고 아, 여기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는 여기 이 깃발에, 깃발에 붙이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 짠! 요 액션 가면 스티커. 와, 대박. 이거를 이 짱구 손에 이렇게 꽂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와우! 음, 우후. 이렇게 첫 번째는 짱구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여기 이렇게 위로 올라가 볼게요. 으짜. 두 번째는 짠! 어, 철수! 아, 그러면은 박스 순서가 일, 이, 삼 이렇게인 것 같아요. 짠! 철수! 어, 철수 자석. 그리고 얘도 이렇게 음, 띡 꽂아주면 되는데, 이렇게 손을 여기 버스 난간을 잡고 있는 것처럼 꽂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이제 이렇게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거 앞에 이거랑 얘랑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 우후, 띡. 아, 그리고 철수도 깃발이 있는데, 이게 뭐 철수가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 같은데, 뭐, 뭐 모에모에 뀨인가, 뭐, 뭐 마법소녀 뭐시기였는데 이 깃발 모양이네요. 짠! 이렇게 해서 이것도 철수 손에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좀 불안하긴 해요. 이거 부러질까봐. 그래서 이렇게 살살 꽂으면 됩니다. 다음은 세 번째. 이거는 그러면은 유리가 나오겠죠? 다음. 짠! 오, 역시 유리! 유리는 이렇게 윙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짱구 패거리, 패거리가 아닌데, 뭐 떡잎마을 방범대에서 이제 유일한 여자 캐릭터 유리. 유리도 이렇게 태워주고, 음. 유리는 이 스티커예요. 이 깃발입니다. <clears throat> 이 유리가 맨날 화나면은 두들겨 패는 이 토끼 인형. 이 토끼 인형이 깃발 그걸로 들어가 있어요. 깃발 스티커로. 유리는 이쪽 손에 깃발을 이렇게 꽂는 것 같네요. 이렇게. 음, 귀엽네.
다음은, 다음은 여기서 뽑아볼까요? 이게 사 번인지 육 번인지 좀 궁금하네요. 여기 위에 거 한번 뽑아볼게요. 자, 다음은 짠! 오! 훈이! 에? 훈이 표정이 왜 이래? 짠! 훈이입니다. 훈이가 <laughs> 표정이 왜, 왜 이러지? 아니, 모자도 진짜, 모자도 이렇게 땡꾸처럼 이렇게 잡고 있고. <laughs> 이 자식. 어, 그러면은, 어, 오, 이런 식으로 끼면 되네요. 어, 얘 되게 겉보에다가 울보로 알고 있는데, 짜란. 그리고 훈이 깃발은 얘가 수지인가? 수지 맞나요? 훈이가 수지를 좋아했나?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수지 깃발인 것 같습니다. 짠! 이렇게 또 깃발을 들고 있는 훈이. <laughs> 뭔가 귀여우면서도 건방져 보이네, 이 자식. 이번에는 일, 이, 삼, 사, 오. 맹구! 맹구가 나올 차례네요. 하나, 둘, 셋! 아, 역시 맹구. 어허. 짠! 맹구입니다. 다섯 번째. <laughs> 국물이 휘날리네요. 맹구가 확실히 귀여운데 저번에 샀던 짠! 오! 이, 이 맹구 가위 비교해보면 비슷하죠? <laughs> 귀엽습니다, 맹구. 그래도 이렇게 버스에 태우고, 맹구의 깃발은 무엇이냐? <laughs> 돌입니다. 정말 맹구다운 돌멩이 깃발. 짠! 와, 근데 이거 깃발 꽂다가 부러질 뻔했습니다. 여자친구한테 혼날 뻔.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맹구. 이제 마지막! 마지막은 우리 키자루! 원피스 키자루의 원장 선생님. 아주 해군, 해군이랑 짱구 여기 유치원 왔다 갔다 하느라 투잡 뛰느라 바쁘시죠? 자, 열어보면은 짠! 원장 선생님! 예! 짠! 우리 원장 선생님. 오, 근데 피규어가 퀄리티가 좋네요. 도색도 뭐 크게 뭐 까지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 호호, 짠. 원장 선생님이 이제 운전을 보통 많이 하시니까 이 원장 선생님을 필두로 뒤에 짱구랑 이런 짱구 친구들이 있는 게 좀 좋지 않을까요? 표현하기. 어쨌든 원장 선생님이고, 원장 선생님은 짜란! 이런 깃발이 해바라기 깃발인데 뭔가 해바라기 반을 편애하는 건가요? 제가 알기로는 떡잎 유치원에 해바라기 반이랑 뭐 장미반 뭐 이렇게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깃발은 해바라기만 있는지. 역시 편애쟁이. 짠! 원장 선생님이 깃발 꽂기가 제일 쉬웠습니다. 너무 스무스하게 잘 들어갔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짠! 제가 이거 찾아보니까 그 리멘트 짱구 유치원 버스 떡잎마을 방범, 방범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떡잎마을 방범대 애들이랑 원장 선생님까지. 원장 선생님도 떡잎마을 방범대인가요? 이 양반은 저기 해군인데, 해군 대장인데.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다 이어보겠습니다. 짠! 오! 와. <laughs> 이런 식으로 일자로 다 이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와, 근데 확실히 귀엽긴 귀엽네요. 잘 샀네. 오. 찡찡찡찡찡찡. 오. 짠! 얘네 두 명은 이제 상체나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못 앉고, 훈이 같은 경우에는 이 모자를 들고 있어서 이제 이렇게 앉히진 못하고, 이렇게 세 명은 이런 식으로 앉힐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앉힐 수 있는 세 명 이렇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리멘트 리뷰는 또 처음 해보는데 그래도 뭐 제가 산 건 아니지만 뭐 퀄리티도 좋고 생각보다 좀 많이 귀여운 것 같네요. 이것도 종종 이런 거 있으면은 저도 한번 찾아보거나 여자친구랑 같이 한번 리뷰를 계속 해볼까 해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